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에 브이로그를 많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저에게 무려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더블퍼센트 남자 클렌징 폼, 올인원 스킨로션, 톤업 선크림, 이렇게 스킨케어 3종 세트, 남자 케어 제품. 그래서 이제 홍규가 워낙 자존감이 높아서 기본적인 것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기본적인 건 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본인이 하기 싫어도 제가 강제적으로 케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냄새도 맡아보고 발라봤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런 제형이고 제품도 퍼플이고 로션도 퍼플이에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제가 약간 냄새충이어가지고 차 냄새, 뭐 화장품 냄새, 로션 냄새 이런 거 다 냄새 맡아보고 산단 말이에요. 약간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약간 <laughs> 인스타에서 자 보세요. 촉촉해졌죠? 촉촉해졌죠? <laughs> 자, 이거 비교 보이시죠? 비교 보이시죠? 자, 이거 광 보이시죠? 광 보이시죠? 한번 따라해봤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더블퍼센트 스킨케어 제품으로 홍규를 강제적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임이도 아빠 꾸며주고 싶다고 하면은 같이 홍규를 꾸며주도록 해볼게요. 이따 만나요. 하임띠, 아빠를 꾸며줄 준비 됐나요?
네? 네!
정말요? <laughs> 어떻게 꾸며줄 거예요?
멋지게.
멋지게? 출발!
아빠 꾸밀 시간이야.
하임이가 아빠 화장해줄 거야? 아빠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뽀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귀여워.
자, 오늘 당신이 해야 될 게 있어. 얍! 얍!
아!
<laughs> 당신은 꾸밀 때가 되었소.
저는 이제 유부남이라 안 꾸며도 되는데요.
제 생각은 안 해주시나요?
전 이미 이룰 거 다 이룬 사람이기 때문에.
제 생각을 안 해주시냐고요.
근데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저는 세수만 하고 자랐어요. 저는 얼굴에 뭐 발라본 적이 없습니다.
그 결과가 이겁니까?
뭐요, 솔직히 어디 가서 제가 사과 보인다.
거봐, 하임이가 입을 다물라 하지 않소.
내가 어디 가서 사과 보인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자, 그럼 세수부터 갈까요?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남자 여러분들한테 한 번만 더 입 막으면 뽀뽀할 거야. 하나, 둘,
와!
뭐예요 이건 다?
제발 나보고 자기 꾸며주라고 광고가 들어왔잖아요.
아 진짜 나는 뭔지 몰라.
이제
이게 뭔데. 아, 화장품인 거는 딱 알겠는데 뭐야 이게?
폼 클렌징이랑 올인원 스킨 로션이랑 톤업 선크림입니다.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 광고주님이 저한테 이런 걸 맡기면 손해지 않을까요? 괜찮으세요? 뭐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laughs> 한번 그래서 제가 변신하는 모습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가요? 클렌징 폼? 네.
네.
일단 저는 안경을 먼저 딱 벗습니다. 그리고 물을 틀고.
그 뷰티 유튜버들 하는 거 있죠?
네?
뷰티 유튜버.
안 봐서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니 진짜 뭐 어떻게 하라고요?
그거 짜봐.
이거 짜라고요?
응.
와!
와우.
보라색이네?
퍼플.
이렇게 보여줘요?
네.
이렇게 보여주나?
<laughs> 아니, 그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아, 저 광고주님 죄송합니다.
그래. 와우.
네, 이제 닦아요?
네, 헹궈주세요.
간단하네요, 의외로.
예? 폼 클렌징 세수 처음 해보시나요?
야, 근데 눈 따가워. 옛날에 제가 이제 폼클렌징 마지막으로 했을 때는 이제 숙소 생활할 때 그때 이제 형들이 클렌징 폼 쓰길래 나도 뭔가 싶어가지고 클렌징 폼 썼거든요.
어때? 뽀송뽀송한 거 같아?
아, 뭔가 뭐라 그랬지? 개운하다? 샤워를 하면 시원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건 뭔가 좀 개운하다.
자, 하임띠. 자, 이렇게 퍼플 제형 로션이에요. 표정 피세요.
네.
자, 하임띠 해주세요.
근데 붓으로 하면은 뭐가 좋나요?
원래는
이거 진짜 근데 할미가 하고 있어? 잠깐만.
네, 하임이가.
<laughs> 아빠 눈도 해줘야지.
응?
눈.
여기?
응.
괜찮겠어.
와, 근데 진짜 뭔가 골고루 발라주는 느낌이야.
다 됐나요?
응.
그러면은 다음 단계 넘어갈까요? 톤업 선크림이에요. 하임이도 선크림 바르지.
응.
하임 선크림 어떻게 바르지? <laughs> 아, 맞아.
근데 선크림은 메이크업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야?
기초 단계라고 보면 돼. 그럼 아빠 이거 난 거 이거 뭐야?
모기 물린 거 아니야? 아빠 여기 모기 물렸어.
응.
냄새 어때?
꽃냄새나.
꽃냄새나?
응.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좋은 냄새거든, 굉장히.
향이 세진 않고 은은해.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지금 뭐 발라요?
선크림이요.
아, 선크림 또 발라요?
네.
<laughs> 잠깐만요. 그럼 얼굴 어떻게 되는 건데요? 저 확실히 잘생겨질 수 있는 거 맞죠?
네네네. 하임띠, 어디서 배우셨어요?
응? 유치원에
아, 진짜요? 다 되면 알려주세요.
잘했어.
아, 진짜?
응.
아, 다 된 거 맞아?
아, 왜 남의 얼굴 가지고 장난을 치세요? 예?
제가 어디 묻었어? 아니야, 괜찮아.
아니, 하임아, 좋아, 좋아, 좋아. 고마워, 하임. 아, 하지마.
여기까지는 장난이었고요. 다시 처음부터 할까요? <laughs> 자, 이번엔 제가 제대로 해드릴게요. 저희 피부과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 아시죠?
<laughs> 혹시 걸레 아니죠?
아니야, 수건이야.
근데 하나도 안 뜨거운데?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되게 좋아. 왜 중학교 때문이지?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네. 와, 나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뭔가 미남된 것 같아.
안경 벗어보세요. 자, 이런 제형이에요. 톤업 선크림.
다 보라색이네?
퍼플. 그 다음 제가 어느 정도 톤업 되는지 보기 위해서 반만 발라볼게요.
네.
이게 실제로 여기가 조금 톤업이 된 게 요즘에는 선크림이 필수거든. 선크림 안 바르면은 노화가 빨리 와. 그래서 자기가 노화가 빨리 온 거야.
네, 발라주세요. 달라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도전하라. 더블퍼센트 퍼플 톤업 선크림.
자, 오늘 이렇게 스킨케어 관리 받아보셨잖아요.
네. 네네.
어떠신가요?
정말 나 같은 귀차니즘 남자들을 위한 최고의 화장품이 아닌가. 그리고 나는 또 이제 어떻게 보면 폼 클렌징 하고 나서 바로 그냥 피부 관리 해주고, 근데 또 외출할 일이 생긴다? 바로 선크림 바르고. 1, 2, 3.
그리고 구성이 좋아가지고 이제 설날이나 제가 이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설날은 며칠인 줄 알았는데 발렌타인데이는 그런 날 이제 선물로 괜찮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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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 선물해 주시는 건가요?
괜찮아.
달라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도전하라. 더블퍼센트 퍼플 톤업 선크림.